네, 안녕하세요. 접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이냐면 서킷 트레이닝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서킷 트레이닝이란 여러 가지 동작을 이제 세트별로 나눠 가지고 한 운동을 진행하고 휴식 시간을 갖고 또 운동을 진행하고 휴식 시간을 갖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트레이닝을 서킷 트레이닝이라고 합니다. 이 훈련을 좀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내가 이제 경기장에서 격렬한 액션을 취하고 나서 좀 휴식 시간을 가진 후에 또 격렬한 액션을 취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액션을 취할 때 너무 체력이 힘들거나 점점 점점 폭발력이 떨어지는 거를 빠르게 느끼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트레이닝입니다. 자, 이 서킷 트레이닝 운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런 선 하나만 있으면은 어디서든지 운동이 가능합니다. 이런 선 하나만 있어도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서 콘이나 이런 마커 같은 운동 도구가 없거나 공간이 좀 작아서 협소한 곳, 그런 곳에서 하기 충분한 서킷 트레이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굉장히 빨리 끝나요. 한 십이 분? 십삼 분 안에 끝나는 운동이기 때문에 정말 시간이 없거나 아니면 빨리 간단하게 체력 훈련 같은 걸 끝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운동 방법입니다. 이런 선 같은 게 없으면 그냥 땅바닥에 줄 긋거나 아니면은 나뭇가지 같은 거 그런 거 그냥 표시해 놓고 하셔도 무관합니다. 시간초는 사람의 운동 수행 능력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를 처음 해보고 체력이 많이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를 운동 시간으로 잡고 쉬는 시간을 십오 초 내지 삼십 초 정도로 쉬는 걸 추천드리고요. 내가 이제 약간 체력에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삼십 초 플레이, 뭐 삼십 초 쉬는 시간, 일 분까지 자신 있으시면 뭐 일 분 하시고 일 분 쉬고 이런 식으로 해도 좋습니다. 아니면 쉬는 시간을 좀 더 짧게 가져가서 내가 빨리 회복하는 능력을 기르고 싶다 그러면은 일 분 운동하고 삼십 초 쉬기, 이런 식으로 쉬는 시간을 더 짧게 가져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Let's go. Hey. Yeah, this is my life, my strife, my right to fight, to die on. And this is my game to play, to claim a brand new name, oh. And I ain't gonna lie to you, I'm a bit nervous that I might screw everything up that I've ever done. But what's the point of living if you ain't having fun? I guess I'll try this, try that, might miss, gotta find what I'm good at. I guess I look here, look.
자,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끝이 나는 겁니다. 이렇게 뭐 일 세트만 하셔도 되고, 나는 좀 더 체력을 더 강하게 기르고 좀 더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세트에서 삼 세트까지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동을 하면은 처음에 이제 풋워크, 스텝 훈련을 하기 때문에 빠른 스텝, 빠른 발을 가질 수 있는 운동을 또 하는 거고, 또 이제 축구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동작들이 나온단 말이죠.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연습하면서 마지막에는 호흡이 엄청나게 올라와 있을 때, 그때 이제 근력 운동을 통해서 좀 더 강한 몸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저도 이제 대학교 선수 시절 때 이 프로그램을 이제 제가 연구하고 짜가지고 개인 훈련할 때마다 매일 진행했었거든요. 확실하게 일 대일 상황에서 좀 호흡이 강한 상태, 그때 좀 더 폭발적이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훈련을 통해서. 자, 축구도 어쨌든 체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체력도 피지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마추어 선수시든 유소년 선수든 현역 선수시든 한번 개인 운동으로 이걸 진행해 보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운동을 끝내야 된다던가 아니면 공간이 협소하던가 도구가 없을 땐 이런 방법을 한번 진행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